안녕하세요. 신초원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토지 매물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평택시 진위면 마산리에 위치한 토지로 남사 진위 아이씨에서 약 오 킬로미터, 차량으로 십 분 정도의 거리에 있습니다. 사 차선 대로에서 약 직선거리로 이백 미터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위치 자체는 괜찮습니다. 생산관리지역 답으로, 어, 전원주택지, 주말농장, 그리고 창고부지 등 용도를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진위 일반 산업단지 바로 옆에 위치해 있고, 어, 오백 평에 평당 백사십팔만 원, 총 매도 호가는 칠억 사천만 원입니다. 여러분 이 동영상 시청하시면서 그림을 그려보시고 그림이 정확하게 나오시는 분 전화 주시면 자세한 사항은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. 연락 주세요. 고맙습니다.